세번째결혼이 오늘도 역시 시청자들에게 실망을 안겨주며 끝났네요. 별다른 내용도 없고 흐름이 달라진 것도 없어서 본방사수하지 않고 중간중간 띄어서 시청해도 줄거리가 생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정다정이 잃어버렸던 가방을 찾으려 하는 장면이 비춰졌습니다. 그동안 증거에 대한 많은 극적인 장면들이 있었는데요. 죽은 신덕수의 핸드폰 속 녹음이 그랬고, 강세란이 아기를 바꿔치기한 증거 영상이 그랬고, 증거 영상을 넣어둔 정다정의 가방이 그러했는데요. 이 가방만 찾으면, 이 핸드폰만 찾으면, 증거 영상만 있으면 강세란을 감방에 쳐넣을 수 있을 거라며 증거를 찾기만을 고대해왔는데 이런 증거들이 밝혀질 듯 밝혀질 듯 하면서 너무 끌다 보니 이제서 증거가 손에 들어와도 흐지부지되며 가치를 잃는 것 같습니다. 정다정의 가방 속에는 강세란이 신덕수를 죽게 만드는 증거 영상이 들어있는데요. 정다정이 증거 영상을 유에스비에 담아 가방 안감 속에 넣고 실로 꿰매버렸었죠. 하지만 정다정이 경찰서에 그 증거 영상을 제출하러 가던 중 강세란에게 납치돼 가방을 뺏겨버렸고 결국 절벽에서 떨어져 실종되었었습니다. 이후 정다정은 아빠의 핸드폰 속 녹음을 가지고 강세란을 고발했지만 증거로 채택되지 않았고 강세란은 빠져나올 수 있던 거였는데요. 그러자 정다정은 가방 속에 있던 영상만을 찾고자 했고 왕요한이 알려준 자연인 프로그램을 본 정다정이 자신의 가방을 알아보고 당장 산속으로 찾으러 갔습니다. 하지만 천애자를 통해 이를 알게 된 강세란은 먼저 출발한 정다정과 왕요한을 지체시키기 위해 백상철에게 잡아두도록 시켰고 멍청한 백상철은 강세란이 자신의 아이를 임신한 것으로 생각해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정다정은 보배정에서 나가려다 백상철의 시비에 일일이 대응하며 강세란의 꼼수에 넘어가는데요. 정말 바보가 따로 없네요. 이 장면 보고 혈압이 오르는 것 같아 속이 터졌는데요. 정다정은 그렇게 급한 상황인데 뭘 일일이 백상철과 말대꾸해주며 상대를 하나요. 자신이 안나 아빠라며 우기는 백상철에 정다정은 또 말꼬리를 잡으며 시간을 지체합니다. 결국 정다정과 왕요한은 먼저 도착한 강세란에게 가방을 뺏겼고 강세란은 가방을 불태워버리는데요. 간발의 차이로 가방을 빼앗겨버린 정다정은 강세란을 발견하고 쫓아와 가방을 불 속에서 꺼냈지만 이미 유에스비는 불타버린 상태였습니다.
정다정이 또 헛물을 켰네요. 강세란에게 가방 좀 빼앗기지 말았으면 하고 바랬는데 오늘도 또 드라마 보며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회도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왜 아직까지도 강세란이 벌받지 않고 계속 악행만 하고 정다정은 아직도 당하기만 하며 속 터지는 장면만 이어지나요? 정말 이대로 가다가 마지막 회를 하나 남겨둔 상태에서 강세란이 그동안 지은 모든 악행에 대해 한꺼번에 벌받고 갑자기 뉘우치며 착해지는 장면으로 끝나는 건 아닌지 답답하기만 합니다. 그런 가운데 정다정은 윤보배 앞에서 눈물을 보이며 아빠의 죽음을 밝힐 수 있는 증거를 강세란에게 빼앗겨버렸다며 죄송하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있던 양집사는 한 가지 질문을 하는데요. 강세란이 어떻게 알고 먼저 가방을 찾으러 간 건지를 묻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정다정도 의아하게만 생각할 뿐인데요. 한편 노엘은 가방을 찾으러 강세란과 함께 나갔다. 몰래 기어들어오는 천애자를 발견하고는 이내 못 본 척을 했습니다. 이후 강세란과 천애자가 화원에서 숨어 쑥덕거리는 것을 발견한 노엘은 잘근잘근 밟아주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철창에 쳐넣어도 늦지 않다며 각오를 다집니다. 노엘이 조금 달라지긴 했는데요. 과연 정다정과는 다르게 제대로 복수할지 노엘에게 온 기대가 쏠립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노엘은 정다정에게 천애자가 화원 계집에서 몰래 숨어있다고 알렸고 정다정은 이를 역이용하려 합니다. 왕요한은 계집 앞에서 전화통화를 하는 척하며 왕제국의 사무실에 금괴가 있다고 슬쩍 미끼를 던집니다. 천애자는 이를 강세란에게 알렸고 강세란은 백상철을 데리고 왕제국을 미행합니다. 왕요한은 일타쌍피라며 왕제국과 강세란 모두를 잡으려 계획을 세웁니다. 남의 돈에 욕심을 부리는 천애자와 강세란이 왕제국의 금괴를 탐낼 게 뻔한데요. 정다정이 직접 강세란을 처단하지 않아도 자신의 욕심으로 인해 왕제국에게 퇴출당하게 될 날이 곧 비춰질 듯합니다. 또한 노엘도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은 채 정다정을 돕고 있어 조만간 정다정이 바랬던 복수에 가까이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정다정이 직접 통쾌한 복수를 하길 바래왔지만 주변 사람들이 대신 도와주는 방식으로만 비춰져 아쉬움이 있네요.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